이번엔 정말 대단한 포스의 여성 도전자가 준비를 합니다.
나이는 오십팔 세고요. 예, 하정숙. 하는 거는 주부. 잘하고 올게. 와, 째릿하대. 딱 내가 그래서 정신을 딱 차리기는, 아, 저 사람은 내가 똑같은 입장이다.
안녕하세요. 어떤 음식 준비하셨나요?
응. 어, 이거 닭다리하고 오늘은 어, 관자를 했어요. 그런데 음, 닭냄새가 나니까 이제 그 생강하고 후추하고 사과즙을 넣었습니다. 그게 이제 내 방법인데 음식은 자기 방법대로 다 그거 하더라고.
지금 음식이 다 끝나신 건가요?
예, 한번 맛보시죠. 근데 매운 걸로 했습니다. 요새 젊은 사람도 매운 걸 좋아하더만 칼칼한. 너무 매우면 안 좋아. <laughs> 너무 맵게는 안 했어. <laughs>
같이 할게요.
그냥 마지막에 해버려. <laughs>
매콤한 산초 닭다리찜으로 하정숙 도전자는 앞치마를 거머쥘 수 있을까요?
네, 음식 자수고만 니게 할 건데 이거 좀 잡사 보이소.
아, 앞치마도 너무 잘 어울리시고.
<laughs>
네.
아니, 가, 가위로 비 뿌려야 되는데 그거 하나 다 잡술란가.
네. 아니, 조금씩 먹.
내가 손으로, 손으로 막 잡수사. 막 손으로 잡사라. 왜 그러노? 이런 맛을 너가 안 먹어봤었거든, 속으로. 아, 내가 뭘 해도 맛있다 소리 많이 하거든. 소스 맛을 안 봐보이소. 이게 소스가 중요하더만.
근데 고추장도 어머님이 담그신 거예요?
고추장 여기서 주더만 가오지 말라고. <laughs> 맵지?
이, 이거 말고도 맛있는 요리 많이 하실 수 있는 거죠?
다 하죠.
양식도 하실 수 있겠어요?
양식은 내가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. <laughs> 솔직히 나는 거짓말, 뭐 돈가스 양식 뭐 비후스텍 이런 건 하는데, 아, 요새 젊은 애들 배우는 거는 못해.
네.
그런 거 난 안 해봤어.
사실은 음식 맛있었어요. 그렇게 맵지 않고요. 담백하고 정말 맛있었는데 이제 걱정은 사실은 이 양식 미션 나오시면 극복할 수 있을까?
아, 그때도 하지. 대단하게 또 열성을 빌려. 음식은 예, 딱 정해진 거 없습니다. 딱 저는 <laughs> 내 창의적인 음식인데.
네.
그렇죠.
저는 정말 이 열정, 사실은 젊은 사람보다 훨씬 더 열정적이세요.
열정 대단합니다.
에너제틱, 에, 에너제틱하고.
<laughs>
그래서 저는 합격 드리겠습니다.
솔직히 내 것도 잘 들으면 손해다.
나오시어요.
<laughs> 앞으로.
<laughs> 예. 나오시고, 예, 예. 되게 맛있었는데, 바짝 해갖고, 좀, 예.
어우, 힘도 세시네.
<laughs> 화이팅, 화이팅.
예.
화끈하네, 그지?
어우, 열정이 너무 대단하세요.
축하드립니다. 예, 아이고.
너무 고향 사람들 티낸다.
화이팅!
그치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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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화이팅!
그냥 가도 되죠?
열심히 하세요. 예, 예, 가있어, 가있어, 가있어.
네.
고마워.
예, 가있어, 가있어. 예.
아이고, 야구 이거 다 있다. <laughs> 가도 돼.
<laughs> 목소리가, 목소리가. 아, 네,
근데 맛있다. 맛
예, 맞아요. 예,
맛있어요.
실력이 있을 것 같아.
예.
나중에 파스타에도 토속적인 소스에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.
아따. 와, 따 히트 쳤다, 히트 쳤어.
맛있네, 맛있어.
내보다 더하다.
너무 다 웃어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. <laughs> 너무 화끈하고 좋대요. 그러니까 나도 너무 좋고. 어떤 게 또 나올지 모르니까 제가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마스터 셰프는 내가 우승한다. 기다려! 화이팅! <laughs>